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세부 한인회에서 어, 네그로스에 있는 교민들에게 지원품을 어, 보내주셔서 제가 건너편 릴로안까지 지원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어, 지원품 받아서 어, 네그로스에 있는 다이빙샵 사장님들과 몇몇 교민들, 교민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갔다가 와서 배달하는 것까지.
So many people.
음, today, 오늘은 연휴 끝나는 날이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어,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어, 엄청난 사람들이 줄을 서가 있네요. Why? 어떻게?
<laughs> 말해봐.
어, 말해봐, 말해봐. 사람 많은데 오늘은 갔다가 돌아오려면 올 때, 갔다가 돌아올 때 잘 돌아와야 될 게 걱정입니다. 어, 물건 갖고 와서, 지원품 갖고 와서 또 이제 배달도 가야 되겠지. 다이빙. 어, 편도로 저 트럭, 오토바이 트럭 가는데 편도로 오백 페소라네. 만 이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How much?
오백.
Oh, five hundred.
Excuse me.
Excuse. Thank you.
아,
<laughs> Big, big boy. Okay na. Ah!
네, 이거 편도, 편도로 오백 페소입니다. 오백 페소. 만 이천오백 원. 뭐 결코 싸진 않네. 트럭 이겁니다. 음.
<laughs> May limousine.
아, 우리 저의 리무진 트럭. 음.
<laughs>
끝내주지.
Ako walking there. Huh.
아,
Ah, I'm scared. Okay. <laughs> Huh?
어.
Sige.
아,
Chick, chicks.
아, ako dito, uh, bring the rice.
Ah. Wapyo, kaya.
Ha?
Eh.
<laughs> Dito, taba. Sa likod. Oh.
Still many lines. How's your feeling now?
Huh?
How's your feeling?
Very hot. Because now looks raining, many window.
Kuya Pila, going to Liloan.
음, five thousand more.
<laughs> Hang you please. Hi Kuya, big boy.
Kuya ko dyan.
Hello guys, Happy New Year everyone.
Happy, not happy New Year. Put on.
Happy New Year. This is our first ride going to Liloan this year.
아, 아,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처음 나가는 릴로안입니다. 릴로안. First going the river.
Yeah, this year.
음, this year.
<laughs> Si Kuya.
음,
We're so lucky. Look, oh, look, look, look our car. Very famous this car.
음, very 닦고.
Mm. Lim limousine. More, more. Slowly, slowly. <laughs> Slowly, slowly. Where's your phone?
Dito, dito.
<laughs>
와, go!
Finally.
Raining, raining. 자, 이제 배가 출발하려고 게이트 문 닫고 있습니다. 게이트 문 닫고 나면 이제 출발, 배가 이제 밖, dock 밖으로 나가고 있네요. 부두 밖으로, port 밖으로 나가고. 자, 이제 거의 완전 꽉 찼습니다. 완전. 네, 완전 꽉 차, 꽉 찼고, 이제 출발하고 나면 여기서 반대편, 반대편 부두까지 사십 분 정도 운행을 하고 나면 세부 최남단, 아, 릴로안 지역까지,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사십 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조금 오니까 좀 걱정되긴 하네요. 자, 출발합니다.
배들이 굉장히 크죠. 여기 화물차들을 거의 싣고 넘어오기 때문에 아, 여기 이동하는 배들이 상당히 큰 배입니다. 저게 보이는 마틴 파이브, 마틴 파이브는 현재, 에, 아, 마틴 포, 마틴 포는 현재 저번 태풍에 의해서 일부가 조금 파손되어서 지금 수리 중에 있고요. 현재 배에는 이렇게 정말 가득 찼습니다. 버스, 트럭. 이 버스는 음, 네그로스 두마게티를 출발해서 어, 세부, 세부 시티 남쪽 터미널까지, 사우스 터미널까지 이동하는 버스입니다. 예. 자, 이 층에 총 세 개 층의 객실이 있는데, 어, 거기에 있는 의자도 거의 만석입니다. 만석. 자, 돌아올 때 별 문제 없이 잘 돌아와야 될 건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 코스트가드 배 들어옵니다. 해경 배가. 어? 저기 배 불났나? 왜 연기가 나지? 저 배는 어, 기름을 실어 나르는 배인데 별 문제 없겠죠? 코스트가드. 와, 아, 코스트가드 배가 아니고 예인선이네, 예인. 아, 이제 트럭 배에 실었습니다. 트럭 이제 배에 싣고 생각보다 배가 빨리 출발할 것 같아요. 지금 배가 거의 만선이, 만풀 돼가는데 이렇게 쉬어다 저렇게 실었습니다. 저렇게.
This truck.
아, 이렇게 싣고 출발하고 갔다. 비가 조금 와요 지금. 좀 걱정이네. 그래서 가서 시, 물건 실을 만큼 최대한 물건 다 실어서 이렇게 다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비가 많이 오면 오늘 배달은 힘들 것 같아요. 아, 오늘 배달은 힘들고 비가 많이 안 오기를, 비가 안 오기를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마요 시핑 보트 회사고, 부두는 밥 땀비, 땀비 부두입니다. 아, 오케이가.
자, 이제 도착 오 분 전입니다. 오 분 전. 잠시 후면 아, 세부 남단 바토 부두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흐리고 비가 좀 오네요. 그래도. 자, 저도 이제 내려가서 살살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출발 준비해. Let's go now.
Big boy is there. Big boy! Go dito, dito. Doing, Kuya Big Boy?
No, very busy now.
<laughs>
Delivery water.
Heavy? Hey.
네, 이제 자, 다시 네그로스로 돌아갑니다. 표 끊으려고 들어가야지. 지금 what time now?
Ano? twelve fifty-eight.
음, 한 시 삼십 분 배가 다음 배라 그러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 <laughs> Are you there? There.
Kuya? Pila ang chicharon? one hundred tatlo?
아, 음, 저기,
Yung katong ano?
Ampaw?
Mm-mm.
Tatlo one hundred na, ma'am.
어.
Mm, okay. Walang free?
Hello, ma'am.
<laughs> New Year naman ko.
<laughs> 음, 오케이, sige.
<laughs> Joke. Joke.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sir. Thank you, ma'am.
저, 돼지 껍데기 튀긴 거, 치차론이랑, 아, 살 튀긴 거, 암파오 이렇게 해서 샀습니다.
Thank you. Ha? Mm-mm.
나중에 요셉이랑, 조카 요셉이랑 나눠 먹으려고.
Mm. Mm.
예. 이거 사, 이것도 샀고, 여기 보면 이제 물도 실었고, 이제 돌아가서 열심히 또 나눠드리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덥다. Very hot.
Yeah. But success.
Success. Complete.
Yeah. Good job.
오케이.
Okay.
오케이.
<laughs> Mm.
그래서 같이 이제 사고, 둘이서 같이 사가지고 이제 살 거 사고 받을 거 받아서 넘어가는 중입니다.
Bye.